안녕하십니까, 랜딩의 신간 박종섭입니다. 네, 제가 오늘 찾아온 포인트는 당진시에 위치한 용장천 수로권 포인트인데요. 이쪽 수로권 포인트는 이제 갈대숲으로 좀 이루어져 있어 가지고 가물치들이 서식하기 아주 좋은 포인트인데요. 포인트 공략할 곳이 이제 엣지, 수초와 이제 물이 닿는 엣지 수면 사이를 공략할 거고, 이제 또 수초와 수초 사이의 엣지 부분도 되게 가물치들이 많이 있다고 저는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런 쪽 위주로 오늘 공략을 해보려 합니다. 오늘의 채비는 네, 엔에스사 어벤져 엑스에이치이고요. 릴은 우라노 지투, 이제 드래그력이 칠 점 오 킬로그램라서 가물치 하긴 좀 라이트한 채비인데 어, 배스치기는 좀 이제 짱짱한 그런 채비입니다. 그리고 frog 색상은 지금 흰색 바탕에 검은색 점이 들어간 frog를 사용하고 있고요. 우선은 명암이 뚜렷해 가지고 녀석들이 이제 입질을 하기가 쉽고, 그러니까 이제 확실히 먹는다는 생각이 더 강합니다. 그래가지고 오히려 초록색이나 이런 쪽보다 처음 스타트가 흰색 명암 뚜렷한 색으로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저는 이 채비를 선택했습니다. 오늘 힘들 것 같아요. <laughs> 오늘 좀 먹구름도 많이 끼어 있고 우선 수위는 많이 오르긴 했는데 우선 그래도 낚시 해봐야 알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야, 포인트 오늘 어떤 식으로 반응해 줄지. 응? 아, 뒤에 추가 나가버렸어요. 아, 근데 아니요, 이러면은 캐스팅 할 때 이게 바로 빠져버리니까 원래 실리콘을 한번 쏴줘야 되는데 제가 지금 실리콘이 없어가지고 지금 사가지고 딱 어제 산 튜닝된 frog, 수면에 들어갔을 때요, 각이 이렇게 딱 젖어 있어 가지고 수면이 머리만 나와 있고 이런 식으로 액션 되게 주기가 편해요.
어우, 황소개구리 소리. 오히려 재밌어요, 있으면. 뭔가 반응을 하니까 그래도 그나마 뭔가 긴장을 좀 한다 해야 되나? 그래가지고 진짜 할 거 없으면 그냥 개구리도 한번 잡아보고, 나름 이쪽 포인트를 그나마 알고 있어가지고 이쪽으로 오게 됐죠. 여기가 어종이 가물치, 배스, 붕어, 잉어, 있을 물고기들은 다 있더라고요. 이쪽에 지금까지 세 번인가 왔는데 한 번은 후킹 미스, 한 번은 랜딩 도중에 빠지고 두 마리 잡고, 그리고 세 번째는 물이 아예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아 그때는 아 진짜 망했구나 했는데 오늘 와보니 다시 차 있네요. 랜딩! 아! <laughs> 아 드래기 풀려 있었어. 씨. 아, 씨. 아 빠졌어 빠졌어. 아, 오, 오 좋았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더 쳐, 더 쳐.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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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혹시 몰라 사이드권이랑 다 shallow권 치면서 돌아다니고 있었는데 이게 툭 쳤어요. 친 걸 봤어요. 제가 shaking 주면서 딱 확실히 더 덮치는 것까지 보고 후킹을 하는데 드래그이 풀려 있었어요. 아, 첫 입질을 이렇게 놓치니까 아 오늘 아 뭔가 하루가 좀 길어질 것 같아요. 착수음이 너무 큰데? 착수음이 너무 컸어. 착수음을 덜 내려면 일단 각도가 되게 낮아야 되는데 제가 수면 위로부터 너무 높고 또 그리고 서밍을 해줘야 되는데 이게 착수 전에 서밍을 살짝 해주면 이게 폭 하고 떨어져요. 하... 으어 벌레 깜짝이야. 어 놀래라. 뭐가 묻었나 했네. 원래 지금쯤이면 막 가물치 일을 가다 보면은 수면에 애들이 shallow권에 붙어 있거든요. 그래서 딱 가는 물보라 같은 거 딱 한 번씩 보이는데 아 미치겠네. 아, 오 이제야 좀 피딩하는 소리는 들리는데 아침 피딩은 그런 것 같아요. 아 이 소리가 계속 들려야 되거든요, 지금 먹이 활동하는 게. 아, 다들 어디 갔냐? 지금 오전에 탐사 낚시를 시작했는데 입질을 딱 한 번 받았어요. 입질 한 번 받았는데 드래그이 풀려 있어가지고 네, 아쉽게 랜딩하는 장면은 담지 못하고, 이제 지금 오전에 입질이 그거 한 번 받고 아예 없어가지고 지금 다른 쪽 포인트로 이동을 해서 다시 한번 가물치 낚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은 이제 아는 지인분이 이제 추천을 해주셔 오긴 했는데 포인트는 좋은 것 같은데 아직 제가 실력이 미천해 가지고, 마름 같은 경우는 이제 가끔 보시면은 저런 사이를 보시면은 포켓 부분이 있어요. 약간 이제 마름이 없고 이제 물이 있는 곳, 그런 곳이 이제 가물치라든가 배스라든가 먹이 활동하기가 편해가지고 그런 쪽에서는 좀 스테이를 주고, 남은 이제 일반 필드 구간에서는 그냥 천천히 릴링 이런, 아니면은 reeling and stop, go and stop으로 그런 식으로 저는 액션을 주고 있어요. 오케이, 왔어 왔어. 랜딩! 아! 와! 와, 이번에 라인 흘러가는 것까지 다 보고 후킹했는데. 아, 미치겠네 진짜. 배스냐 가물치냐. 이번에 진짜 라인 흘러가는 거 다 봤는데.
아, 너무 아쉽다. 아니야, 비워내야 돼, 비워내야 돼. 오, 옆에 놈이 또 놀랬어. 지금 다 shallow권으로 붙었나? 해나와서. 오, 아, 도망가네. 아, frog를 그러면은 교체를 해야겠네. 저는 할 때 여기서 한번 길이를 좀 넉넉하게 맞춰주고 한 십 센티미터에서 십오 센티미터 해가지고 여기서 그냥 한번 묶어버려요. 그대로 한번 묶어가지고, 네. 그래가지고 여기 이제 고리를 넣어주시면은, 넣으셔가지고 이 구멍에 그냥 frog를 한번 넣어주세요. 넣어주시면은 매듭이 이런 식으로 감겨가지고 단단하게 됩니다. 그리고 남은 여유줄은 잘라주시고, 이러면은 이제 나중에 이쪽 매듭 쪽에서 이걸 풀고 그대로 다시 다른 채비 하시면 돼요. 교체하실 때는 frog 이쪽 라인을 그냥 쭉 잡아 당겨 주시고, 그래서 다시 이쪽으로 빼주시면은 그냥 frog가 편안하게 빠지고, 지금 활성도도 괜찮은 것 같으니까 일단 좀 무게 나가는 frog 좀 사이즈 되는 걸로 한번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굴 좀 보여주라, 제발. 얼굴 좀 보자. 어우, 다 도망가네. 오, 황소개구리인가? 황소개구리네. 계속 따라오네. 왔어, 왔어, 왔어. 왔어. 랜딩! 아! <laughs> 아, 진짜. 이번에도 입질은 들어왔어요. 톱 들어왔거든요. 와가지고 똑같아요, 진짜. 얘가, 얘랑 저랑 타이밍이 안 맞나 봐요. 제가 먹을 시간을 너무 길게 주어서 그냥 다시 뱉거나, 아, 다시 뱉었나 봐요. 아, 일단은 다시, 다시 한번 공략해 봐야겠어. 입에 안 들어간 것 같으니, 먹다가 뱉은 것 같으니까.
좋았어. 약간 왼쪽으로 던져야 되네. 이쪽은 배수가 너무 많이 됐어요. 일단 이쪽에서 입질을 두 번 받았는데 너무 흥분을 해가지고 빠르게 챔질을 해가지고 타이밍이 안 맞았고, 또 두 번째로 입질을 받았는데 그때는 또 너무 시간을 줘서 애가 뱉는 사이에 저는 후킹을 해버려가지고, 그래가지고 입질 두 번 받은 것도 지금 다 허공으로 <laughs> 날아가 버렸고, 네, 이제 지금 또 이제 포인트 이동을 하려고 하는데요. 오후 쪽에는 어디를 갈지 잘 모르겠네요.
내가 가는 이 길이 어디로 가는지 어디로 날 데려가는지 그곳은 어딘지 알 수 없지만 알 수 없지만 알 수 없지만 오늘도 난 걸어가고 있네. 사람들은 길이 다 정해져.
아, 오늘 갔던 필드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좀 밝은 컬러로 바꿔보려고요. 지금 계속 어두운 계열만 쓰니까. 아, 개구리인데 이거. 아, 이걸 후킹해 바로 후킹해. 개구리가 반응을 아우 먼저 하네. 어, 어, 겁나 커. 아, <laughs> 황소개구리요. 아, 무지하게 커. 씨. 후킹 할까 말까 겁나 고민하다가 우와. <laughs> 대왕 황소개구리다. 와.
황소개구리가 입질하는 거면은 지금 잘 하고 있다는 거죠, 액션을.
모르겠어요. 일단 황소개구리도 반응이 없었거든요. 지금 컬러 바꾸자마자 일단 아까 애들이 보면은 한데 모르겠어요. 어, 징조가 좋을라. <laughs> 자, 진짜 한 사십?
미쳤다.
한 사십 대는 대왕 황소개구리 한번 잡습니다. 자, 자! 와, 살살. <laughs>
아, 진짜 크다.
네, 좋은 징조라고 믿습니다. 가물치만 이제 나오면 됩니다. 아, 가물치만 이제 좋은 징조라고 믿고 싶습니다. 와, 그걸 바로 따라와서 우네. 아, 어쨌든 컬러 바꾸자마자 일단 뭔가 나왔으니까. 하... 면꽝은 했네요 그냥. 아, <laughs> 아, 가물치가 나와야 하는데.
아우, 캐스팅이 안 돼. 오! 저기 완전 큰 거. 저쪽에서 계속 뭐가 자꾸 꿀렁꿀렁 하는데 가물치가 그리 쉽게 얼굴을 보여줄 것 같지가 않네. 아무래도 또 옮겨야 될 것 같아요. 반응이 또 없네. 작년에 잡아봤어요, 처음에. 작년 집 앞 저수지에서요. 그때는 집 앞 포인트는 마름이 없고 그냥 다 연밭이에요. 일단 가물치는 파워풀한 손맛이 달라요. 민물에서 이 정도로 힘낼 수 있는 어종이 없는 것 같아요. 아, 또 개구리. 아씨, 개구리는 이렇게 후킹이 잘 되는데. 아, 이것도 황소개구리요. 이야! <laughs> 으, 징그러. 자, 삼호지 황, 이것도 겁나 큰데 체구는 별로네요. 자, 삼호지 황소개구리입니다. 으, 징그러 징그러. 이야. 낚시요? 진짜 한 방을 노리고 하는 거죠. 이제 이왕 이렇게 된 거 이제 여기서 이제 마지막 한 놈만 잡자. 얘를 꽝 치다가 또 마지막에 대박 날 수도 있으니까.
아, 개구리만 계속 무네요. 개구리만. 아, 개구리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씨. 아, 어우 씨, 낚싯대 부러지겠다. 에, 무지하게 또 크네. 와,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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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다. 개구리가 제일 싫어. 으아야, 짜짜, 예시. 개구리만 세 마리째네요. 으, 이제 난 개구리가 싫어. 그만 잡고 싶어. 오, 오. 자, 먹을 시간 주고, 먹을 시간 주고, 먹을 시간 충분히 주고. 왜 먹지를 못하니? 아, 안 돼. 깔끔하게 포기. 아. 아. <laughs> 입질은 이제 피딩 때 잘 들어왔는데요. 하, 저의 아직 부족한 실력으로 인하여 후킹 타이밍을 잡지 못해서 많이 털린 게 너무 아쉬웠습니다. 이번 계기로 이제 다음에는 더욱더 진보된 모습으로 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여기서 빡 때려줘야 되는데. 다 집 나갔어, 집 나갔어. 샌딩! 아! 와, 가물치!